네, 좋은 아침입니다. 예, 오늘 시편 백십이 편이고요. 아, 그 전에 명언. 예, 시월 일일자 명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초자연적인 두려움을 심어주기 원한다면 우리는 성령님이 주시는 위엄을 회복해야 한다. 즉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사람과 교회에 대한 경, 교회에 대해 경외감을 느낄 만한 신비를 회복해야 한다. <clears throat> 예, 시편 백십이 편입니다. 아, 시편 백십일 편 그리고 백십이 편, 백십삼 편은 아, 소위 우리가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부르, 부르는 아, 시편이죠. 아, 그래서 이 백십일 편도 일 절에 시작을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이렇게 시작되고요. 아, 오늘 보는 백십이 편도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하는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백십삼 편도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는 아, 선언으로 시작해서 마지막 구절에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는 선언으로 또 마침으로써 백십일 편으로 시작해서 백십삼 편으로 아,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선언으로 끝내는 그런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또한 아, 우리가 이제 백십 편에서 그런 내용을 살펴봤잖아요. 그러니까 메시아의 아, 그 통치를 선언하는 것이 바로 시편 백십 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볼 때 예수님께서 어, 이제 재림하시고, 그래서 이 천년 왕국의 왕으로서, 왕들의 왕, 주들의 주로서 통치를 시작하시는 것으로 아, 선언되는 그런 시편이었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백십일 편, 백십이 편, 백십삼 편에서 아, 그 예수님을 찬양하는 아, 이제 내용이 나온다고 예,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십이 편도 보니까요. 너희는 주를 찬양하라, 주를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 주를 두려워하며, 아, 어제 조금 아, 살펴봤었죠. 주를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아, 그것은 역시 또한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아, 것이죠. 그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예, 복을 명령하셨습니다. 그죠? 주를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 이 절 그의 씨가 땅에서 강성하리니 곧바른 자의 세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그죠? 아, 여기 이제 그의 씨, 곧바른 자의 세대. 자, 이게 아, 이제 교리적으로 볼 때 예수님의 씨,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태어난 사람들, 그죠? 그 성도들을 이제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곧바른 자의 세대, 아, 이 신약성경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세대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세대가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태어난 사람들은 다 한 세대로 여기신다고 쓰여 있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이게 이제 교리적으로 보자면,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태어난 그 성도들, 아, 그 세대, 그 한 세대에게 이제 복이 있을 거다라는, 아, 그런 선언, 선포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그렇게 봤을 때 이제, 아, 삼 절부터 해서 이제 그 계속 이제 그의 집에 있으니 그의 의가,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는 이렇게 이제 나오거든요. 아, 여기에 아, 예수님을 대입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수님을 여기 이제 대입해서 읽어도, 예, 이제 교리적으로 볼 때, 교리적으로 볼 때 그렇게 대입해서, 아, 읽어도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혹은 교리적으로 보자면 이제 그렇게 보는 게 맞죠. 예수님을 대입해서 보는 게 이제 맞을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근데 또한, 아, 여기서 이제 이 절에서 또 영적으로 이제 적용하자면, 어, 이 곧바른 자, 그죠? 그 성도, 여기 나오는 이제 주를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아, 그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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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분의 명령을 크게 즐거워하는 성도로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아, 그런 곧바른 자에게 이제 복이 있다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그래서 아, 이걸 우리가 이제 계속 그 곧바른 자가 이제 어떤 복을 받는지 혹은 그 곧바른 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쭉 이제 나오거든요. 삼 절부터 보면. 그래서 예수님, 교리적으로 예수님을 대입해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일 절에서 주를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어떤 자인지, 아, 우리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아, 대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 곧바른 자, 그분의 명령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이제 복이 있는데, 자, 그런 자가 이제 어떤 자인가? 삼 절. 어? 아이고. <laughs> 이거 삼 절이 또 빠졌네. 삼 절, 사 절이 빠지고 일 절, 이 절이 중복됐네요. 아, 이거를 제가 채팅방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삼 절, 사 절이요. 잠시만요.
예, 삼 절, 사 절은 예, 제가 으, 예, 채팅방에 띄워, 띄워드렸습니다. 자, 삼 절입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리니 그의 의는 영원히 지속되는도다. 자, 그래서 어, 주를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어, 곧바른 자, 어, 그런 자에게 어떤 복이 있는가? 어, 삼 절 보니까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리니 그의 의는 영원히 지속되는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물론 이것은 음, 이제 구약 시대에 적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복이죠. 그죠? 특히 이제 구약 시대 보면 그 어떤 사람의 의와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와 재물의 복은 서로 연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약 아, 성경에 보면 특히 그런 의로운 자라 평판을 받았던 사람들은 아, 대부분 어, 굉장히 큰 부와 재물을 소유한 자들이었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아, 구약시대 성도 때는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되지만 신약 아, 교회, 아, 신약 아, 시대에 와서 아, 신약 성도들에게 이것이 늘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죠? 아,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 성도들도 하나님의 복을 받지만 아, 일 차적으로 궁극적으로 신약 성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적인 복을 주십니다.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좋은 예죠. 어떻게 보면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 중에 참으로 의롭다 할 수 있는 아, 그런 성도였는데 아, 물질적인 어떤 그런 복이라고 해야 될까요? 물질적인 어떤 아, 그런 재물로서의, 부로서의 복은 아, 없었습니다. 그죠? 사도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복은 어떻게 보면 누구보다도 풍성하게 갖고 있던 자였죠. 아, 물론 성경 말씀에 보면 신약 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그분의 뜻이라면 아, 이 신약 성도들에게도 그 복으로서 물질적인 부를 허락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항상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구약시대처럼. 그래서 그 복의 개념이 신약시대에 와서 아, 달라졌다기보다 아, 좀 더 차원이 높아졌기 때문에 아, 우리 신약 성도들에게는 영적인 복, 영적인 복을 궁극적으로 주시고, 아, 그리고 이제 아, 이 부와 재물에 대해서는 아, 영원한 세상에서의 보상으로서 주시죠. 그죠? 아, 우리도, 우리 성도들도 이 보상으로서 아, 부와 재물의 복을 아, 최종적으로 받게 될 겁니다.
그죠? 그 정말 그 천년 왕국에서 통치하는 것을 아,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복으로서 단지 어떤 명예뿐만 아니라 되게 실질적인 아, 그런 이제 복을 아, 주실 것으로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아, 보상으로서 주실 것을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여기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리니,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아, 신약 성도에게도 아, 어떤 면에서 적용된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죠? 우리가 영원한 세상에서 그분께 보상을 받게 될 때, 아, 그것은 어떤 물리적인 아, 보상 또한 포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집에 있으리니, 어, 우리의 그 집이 어디 있죠? 맨션이 아, 하늘에 있죠. 그, 아, 새 예루살렘 도시라 불리는 그 어마어마하게 아름다운 곳, 그곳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맨션을 예비하러 가신다고 분명히 그분께서 직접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므로 부와 재물이 그의 집, 그 곧바른 자의 집, 아, 그 새 예루살렘 도시에 있는 그 집에 있을 것이다. 아, 이것은 또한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우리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의 의는 영원히 지속되는도다. 그죠? 곧바른 자. 아, 또 하나님의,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분의 명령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그의 의는 영원히 지속되죠. 어, 구원이 영원히 보장되는 것과 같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약 시대에 적용하자면요. 자, 삼 절입니다. 곧바른 자에게는 또 어떤 특징이 있죠? 곧바른 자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은혜롭고 동정심이 많으며 의롭도다. 아, 이것도 곧바른 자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혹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곧바른 자가 된다고 했을 때, 정말 올바른 아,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영위한다고 했을 때 이런 특징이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의 명령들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아, 그런 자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아, 이것은 성경 전반적으로 아, 우리가 볼 수 있는 아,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었습니다. 그죠? 어둠 속에서도 빛이 일어나는 것. 정말 깜깜한 그런 어둠의 고통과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아, 이 의인은, 곧바른 자는, 하나님의 성도는 빛을 잃지 않습니다. 그죠? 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그런 모습, 또 어둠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 감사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된 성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만약 여러분이 지금 굉장히 깜깜한 그런 터널을 지나고 있고 그런 고난의 어둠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고 여전히 그런 횃불을 들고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계시다면요, 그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여러분은 참된 성도 그리고 곧바른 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보상과 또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죠? 이 말씀 너무 좋네요. 곧바른 자에게는 어둠 속에서도 빛이 일어나나니. 참 우리가 여러 가지로 여러모로 묵상해보고 생각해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죠? 어둠 속에서도 빛이 일어나나니. 그 영향력을 잃지 않는 사람인 거죠. 그는 은혜롭고, 그죠? 동정심이 많으며 의롭도다. 그죠? 은혜롭고. 아, 그래서 우리가 아, 예전 골로새서 강해할 때 이 주 전이었나요? 아, 또 곧바른 자는, 하나님의 성도는 또 이 말도 은혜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인 거죠. 그죠? 은혜를 받은 자에게 은혜를 받은 자에게, 자이기에 은혜를 또한 흘려보내는 그런 사람인 겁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주위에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 아, 그런 자가 바로 곧바른 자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동정심이 많다고 쓰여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굉장히 특수한 성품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동정심이 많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다는 뜻입니다. 아, 나의 성품이 아, 굉장히 아, 냉소적이고 음, 아, 사람을 동정하지 못하고 오히려 판단하고 정죄하는 성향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직 하나님의 성품으로 덜 빚어진 겁니다. 그죠? 한참 멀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정말 내 가슴, 내 마음 속에 아, 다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가? 이것은 지금 내 영적 상태가 어떠한가? 나의 성령 충만의 상태가 어떠한가를 아, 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기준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 나의 마음이 부드러운가, 은혜로운가, 동정심이 있는가, 이 부분들을 한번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은혜롭고 동정심이 많으며 또한 의롭도다. 그죠? 의로운 선한 행위가 더 많게 되죠.
아, 자, 사 절까지 밟고, 봤고요. 오 절 넘어갑니다. 선한 사람은, 어, 선한 사람이라고 또 호칭이 바뀝니다. 그죠? 그러니까 아, 주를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명령 크게 즐거워하는 자, 이런 자는 또한 곧바른 자라고 시편 이 백십이 편에 표현되어 있고요. 또 그 사람은 선한 사람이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근데 그 선한 사람의 특징이 또 뭐가 있죠? 선한 사람은 호의를 베풀고 빌려주나니 그가 자기의 일들을 신중하게 처리하리로다. 아, 우리에게 과연 이런 모습이 있는가? 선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성도라 불리는 사람으로서 이런 모습이 있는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호의를 베풀고 빌려주는 그런 모습이 있는가? 그러니까 이것은 아, 뭐 단지 뭐 물건을 빌려준다는 아, 의미를 넘어서서 아, 나는 베풀기를 좋아하는 자인가에 관한 부분이죠. 그죠? 아, 남들에게 호의를 잘, 친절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인가? 호의를 잘 베푸는 사람인가? 그래서 정말 베푸는 것, 주는 것을 잘하는 사람인가? 단지 어떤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랑을, 친절을, 호의를 베풀 줄 아는 사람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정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호의와 친절을 잘 베풀겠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모습이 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베풀 줄 아는 모습, 친절을 베푸는 모습. 그냥 이렇게 좀 삭막한 모습, 너무 냉소적인 모습, 아, 이런 모습은 참 그리스도인으로서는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그렇죠? 또 보니까 그가 자기의 일들을 신중하게 처리하리로다. 아, 이 삶의 문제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들을 신중하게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떤 문제가 삶 속에 발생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되게 즉흥적으로 욱해서 반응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그것에 쉽게 흔들리고 요동하는 모습, 예민한 모습이 많잖아요. 근데 아, 의로운 자, 곧바른 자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참된 성도는 하나님을 또한 의지하고 신뢰하기 때문에 아, 내 삶 가운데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고 터져도 초연하게 그것을 신중하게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인 거죠. 또한 이 말씀은 아, 이 곧바른 자, 선한 사람은 자기가 맡은 일과 책임을 신중하게 완수할 수 있는 사람인 겁니다. 그죠? 책임감 있는 사람, 자기가 맡은 일을 신실하게 해낼 줄 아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모습이 있는지 한번 아, 이 기회를 통해서 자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육 절도 보니까요. 확실히 그가 영원토록 흔들리지 아니하리니 의로운 자는 영원토록 기억되리로다. 그죠? 이런 자, 이런 자는 영원토록 흔들리지, 확실히 영원토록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죠. 아, 생각을 하나님께 고정시킨 자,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 평강으로 아, 그 생각을 지키실 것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한 그는 영원토록 또 기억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잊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죠. 우리 지난 설교 때도 한번 나눴던 말씀이죠. 결코 의로운 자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의 행위를, 그의 수고를 잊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 거지 나사로의 이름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근데 부자는 그냥 부자라고 불립니다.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죠. 그죠? 아, 잠언 말씀에도 의로운 자를 기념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악한 자의 이름은 사라질 것이라고 또 말씀하고 있죠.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선한 자, 곧바른 자를 영원토록 기억하신다. 칠 절입니다. 아, 또 그 곧바른 자, 선한 사람의 특징이 나오네요. 그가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그의 마음이 주를 신뢰함으로 확정되었도다. 아, 이것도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는지를 참 자문해보고, 아, 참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아, 참 이 삶을 살다, 인생을 살다 보면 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죠? 나쁜 소식을 듣게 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아, 나 자신에 대한 아, 나쁜 소식이 들릴 때도 있고요. 내 삶에 대한 직접적인 나쁜 소식이 있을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어떤 뉴스를 통해서, 그죠? 사실 요즘 뉴스 보면 전부 다 나쁜 소식들이죠. 거의 다. 뭐 누가 좋은 일을 행했다 이런 뉴스는 거의 없습니다. 좋은 소식은 거의 없습니다. 다 그냥 나쁜 소식들만 있잖아요. 또 그런 기사들을 써야 이게 또 사람들이 클릭을 하고 또 보고 그러기 때문에, 아, 또 실제로도 그렇고요. 진짜 나쁜 소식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죠? 전부 다 그렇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그런 것들을 볼 때 하나님의 성도라고 한다면 그것들을 어떤 그런 소식들을 접했을 때 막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고 <clears throat> 요동하고 마음이 막 이리저리 흔들리고 갈대처럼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나쁜 소식을 들어도 그게 어떤 소식이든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걸로 인해 막 불안해하거나 막 분노하거나 진노하거나 이러지 않는다는 거죠. 왜 그렇죠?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확정되었기 때문입니다. Fixed.
우리 예전에 이 단어 살펴봤잖아요. 그죠? 어, fixed. 이거 예전에 이 말씀 인용했었네요, 진짜. 어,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을 소유하고 있는가, 올바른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를 보려면 이 부분을 봐야 됩니다. 그죠? 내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면 fixed 되어 있는 겁니다. 딱 고정되어 있고 흔들리지 않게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나쁜 소식들이 주위에서 막 들린다고 해도 내 마음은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뉴스를 볼 때나 아니면 이런저런 사람들에게 소문과 나쁜 소식을 들을 때마다 막 감정이 막 욱하고 막 심란해하고 혼란스러워하고 이런다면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지금 신뢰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아, 그런 반증이 되는 거죠. 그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그분께서 여전히 그분의 왕좌에 앉으셔서 모든 것을 통제하신다는 것을 내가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신뢰한다면 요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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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선한 사람, 이 참된 성도는 아, 그렇게 요동할 때가 있어도 곧바로, 그죠? 바로 마음을 다시 이렇게 다잡는 사람인 겁니다. 그래서 fixed한 단어가 또 그런 마, 그런 의미도 있었잖아요. 이거를 마음을 바로 고치는 겁니다. 좀 막 흔들리는 마음을 딱 바로 잡는 거죠. 픽스 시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고, 아, 이런 모습이 없다면 내 영적 상태가 지금 어떠한가를 또 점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내 믿음의 크기가 어떠한가를 아, 살펴볼 수 있는 거죠. 팔 절, 그의 마음이 굳게 세워졌으므로, 여기 이어져서 나오네요. 그죠? 굳게 세워지고 고정되고 확정되었으므로 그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두려움의 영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소식을 접하든 간에, 뉴스에서 어떤 소식을 보든 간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 아, 이것이 참된 성도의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침내 그가 자기 소원이 자기 원수들 위해서 이루어짐을 보리로다. 그죠? 그 자기의 소원, 아, 자기의 기도가 아, 참 응답되고, 아, 또 성경에서 이 원수들 위해서 이루어짐을 보이로다. 이 원수들은 어떻게 보면 아, 그런 영적인 원수들이라고도 볼 수 있죠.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영적 사악함, 그 대적들이 계속 우리를 특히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꼬꾸라트리려고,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게 하려고 아, 안간힘을 쓰고 있잖아요. 아둥바둥 지금도 열심히 부지런히 노력하고 있는 겁니다. 나름. 그러나 아, 정말 참된 성도는, 그죠? 아, 그 자기 소원, 이 자기 소원이라는 것도 욕심이 아니죠. 아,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 이 참된 신앙을 소유하는 것이 그의 또 소원이고, 예수님 앞에 아, 이렇게 뭐랄까요? 음, 아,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것. 아, 하나님 앞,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아, 이 받아주실 만한 사람으로 서 있는 것, 이게 그의 소원일진데 원수들 위해 그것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구 절입니다. 아, 또 특징이 나오네요. 선한 사람, 곧바른 자는 아, 그가 재물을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지속되고 그의 뿔이 존귀하게 높여지리로다. 아, 요 말씀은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이 그 이제 자원하여 드리는 그런 헌물과 헌금, 또 구제헌금 이런 것을 얘기할 때 인용한 구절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서도, 다시 신약 시대에도 신약 성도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에서도 인용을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선한 사람, 참된 성도는 또 어떻죠? 재물을 흩어 가난한 자에게 주는 어떤 그런 베푸는 아량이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의가 영원히 지속되고 또 그의 뿔이 존귀하게 높여지리로다. 그죠? 결국 뭐죠? 쉽게 얘기하면 하늘의 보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자에게. 또 십 절, 사악한 자는 그것을 보고 근심하여 이를 갈면 노가 없어지리니 사악한 자의 소원은 사라지리로다. 그죠? 의로운 자와 사악한 자가 서로 대비되고 있죠. 사악한 자의 결말은 이러합니다. 네, 의로운 자의 결말은 아, 일 절부터 구 절에 나와 있는 거죠. 반면에 사악한 자의 결말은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소원도 사라지고 그런 의로운 자의 행위를 볼 때 오히려 근심하며 이를 갈고 그럼으로써 노가 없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 당연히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이미 칭의를 얻은 자들입니다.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의로운 자죠. 사악한 자에게는 우리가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다만 그런 칭의를 입은, 의롭다 칭함을 받은 하나님의 성도로서 정말 이런 모습이 있는지는 자문해보고 점검해보고 살펴봐서 반성하고 회개하는 일이 반드시 있어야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 정말 놀라운 구원을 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아, 정말 의롭다 칭함을 받고 정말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가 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성도라는 이름을 받았은즉 아, 그 이름에 걸맞게 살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계속해서 우리가 이 부분에 있어서 경각심을 갖고 부단히 노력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기도 명언입니다. 기도하지, 아, 이거는 어제 읽은 거죠. 시월 일일 오늘날 부흥의 성격과 필요성에 대해 유창하게 설교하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정교한 계획을 내놓는 사람들은 아주 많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적다. 예, 오늘 금요일이죠. 예, 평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주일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